구월 이십사일 연중 제이십오 주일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밭에서 일할 일꾼들을 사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밭임자와 같다. 그는 일꾼들과 하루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고 그들을 자기 포도밭으로 보냈다. 그가 또 아홉 시쯤에 나가보니 다른 이들이 하는 일 없이 장터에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정당한 삯을 주겠소 하고 말하자 그들이 갔다. 그는 다시 열두 시와 오후 세 시쯤에도 나가서 그와 같이 하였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쯤에도 나가보니 또 다른 이들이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은 왜 온종일 하는 일 없이 여기 서 있소 하고 물으니 그들이 아무도 우리를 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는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하고 말하였다. 저녁때가 되자 포도밭 주인은 자기 관리인에게 말하였다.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이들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이들에게까지 품삯을 내주시오. 그리하여 오후 다섯 시쯤부터 일한 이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았다. 그래서 맨 먼저 온 이들은 차례가 되자 자기들은 더 받으려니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만 받았다. 그것을 받아들고 그들은 밭 임자에게 투덜거리면서 맨 나중에 온 저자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떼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친구여, 내가 당신에게 불의를 저지른 것이 아니오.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 품삯이나 받아서 돌아가시오. 나는 맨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당신에게서처럼 품삯을 주고 싶소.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요.
아니면 내가 후하다고 해서 시기하는 것이오? 이처럼 꼴찌가 첫째 되고 첫째가 꼴찌 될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이십오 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어떤 포도원 주인이 아침 여섯 시에 나가서 한 데나리온의 일당을 약속하고 일꾼들을 고용하였습니다. 그가 아침 아홉 시에 나가보니 아직도 일을 얻지 못한 일꾼들이 있어서 그들도 자기 포도원으로 보내어 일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열두 시, 세 시, 다섯 시에도 일이 없어 서 있는 사람들을 자기 포도원에 보내어 일하게 하였습니다. 저녁에 품삯을 주면서 주인은 늦게 온 사람들로부터 시작하여 아침 일찍 온 사람들에게까지 같은 일당을 주었습니다. 우리의 관념에는 공평하지 못한 처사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한 데나리온은 그 시대 서민 가정의 하루 식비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하느님께서 어떤 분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공로에 준해서 베풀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서 아침 일찍 포도원에 와서 일한 사람들은 일당을 받고 주인에게 불평합니다. 맨 나중에 온 저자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떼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그러자 주인은 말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불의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오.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내가 후하다고 해서 시기하는 것이요. 이 마지막 말씀을 어떤 번역본에서는 내가 선하다고 해서 당신의 눈길이 사나워지는 거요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선하고 베푸신다는 사실을 외면하고 냉혹한 우리의 분배 정의에 얽매인 시선은 사납다는 말입니다. 준 만큼 받, 받아야 하고 받은 만큼 주어야 하는 세상의 관행은 우리를 사납게 만듭니다. 대가나 보상을 요구하지 않고 베푸는 것을 무상으로 베푼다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무상으로 베푸셔서 시작된 우리의 생존입니다.
부모님은 무상으로 우리를 낳아 키웠고 우리 주변의 많은 분들이 대가 없이 우리를 가르치고 위해주며 도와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생명은 무상에 감사하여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무상의 베품이 흘러서 발생하고 존재하는 우리의 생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상으로 베풀지 않으신다고 반론을 펼 수 있습니다. 돈에 궁했을 때, 병들었을 때 하나님에게 기도하였지만 하나님은 돈도 건강도 주시지 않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 우리 삶의 해결사가 아닙니다. 누구나 돈에 궁하고 병고에 시달릴 수 있듯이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믿음은 무상의 베푸심이 있었다는 깨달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철이 들고 세상을 배우면서 무상이라는 것과 거리를 두기 시작하였습니다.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사회를 우리는 정의로운 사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것은 정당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척도를 하나님에게도 적용하여 하나님도 우리가 바친 만큼 또 공로를 쌓은 만큼 포상하신다고 단정해 버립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스스로 죄인이라 생각되면 엄청난 보속을 하던 사람에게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선포하기 위해 도입된 개인 고백 고해성사입니다. 십삼 세기에 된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그것을 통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시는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고백하고 보속하는 대가를 치러서 비로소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용서라고 사람들이 믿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의 척도에 맞춰 재단해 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관행에 준해서 하나님을 상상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배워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 신앙인입니다. 예수님은 오늘의 비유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과응보 척도에 따라 베풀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가르쳤습니다.
하느님을 베푸는 선하신 분으로 또 우리 생명의 기원이신 아버지로 알아듣는 사람이 그리스도 신앙인입니다. 우리의 생존이 은혜롭게 베풀어졌기에 우리도 베푸는 생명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입니다. 하느님은 죄에 대해 벌을 주고 많이 바치는 자에게 많이 주신다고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유대교가 그렇게 가르쳤고 오늘도 그렇게 믿어야 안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달랐습니다. 그분은 지키고 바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느님은 베풀고 용서하시는 은혜로운 아버지이십니다. 어린 자녀가 부모를 신뢰하고 부모로부터 배워서 사람이 되듯이 우리도 하느님에게 신뢰하고 그분으로부터 은혜로움을 배워 그 은혜로움을 우리 스스로 실천하며 살라고 예수님은 가르쳤습니다. 산속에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 상쾌합니다. 높은 산에 오르거나 깊은 숲에 들어가면 대자연의 포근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은혜롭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상쾌하고 그렇게 포근하고 또한 그렇게 은혜로운 분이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벗어나지 못하고 우리의 욕심을 외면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늘 불안해합니다. 하나님은 당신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만 혜택을 주고 그들만 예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를 불쌍히 여기고 모든 이에게 베푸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에 대해 배우는 그리스도 신앙인이 우리입니다. 그들의 모임인 신앙 공동체가 성당을 화려하게 짓고 전례가 아름다워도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일이 실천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빙자한 높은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군림한다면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일은 보이지 않고 높고 많이 가지고 강하겠다는 사나운 눈길들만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닙니다.
어떤 형태로든 은혜로움이 실천될 때 하나님의 선하심과 베푸심이 살아있는 신앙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구하도록 합시다.